안녕하세요. 우리를 통해 따져라 우따비아. 자, 오늘은 몇 년 전부터 논란이 되었던 것에 대해서 컨텐츠를 다뤄볼 건데 바로 딥웹에 관련된 겁니다. 딥웹이 이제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딥웹이라는 곳은 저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네이버나 그런 일반 포털 사이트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 말고 그런 걸로는 접속할 수 없는 그런 곳에 있는 인터넷 세상인데 그런 곳에 대해서 오늘 하나하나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다크웹에 접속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세팅이 좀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것만 금방 마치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토르 브라우저를 이용해가지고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딥웹에 지금 접속을 했습니다. 근데 좀 밝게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 그 Welcome to Video 사건도 있었고 사실상 그것뿐만이 아니라 약이나 그리고 거래 그리고 청부 같은 경우도 여기에서 대부분 이루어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거래되는 거는 현금이나 이런 것들이 아니고 가상화폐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냥 흔히 말해 먹튀라고 하죠. 그런 것들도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흔히 많이 알려져 있는 이제 약류 이름들이 있잖아요. 제가 딱 얘기는 안 하겠는데 그런 것들도 조금 조금씩 눈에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보통 빙하를 많이 예를 들더라고요. 이 딥웹에 관련돼 가지고 거의 위에 올라와 있는 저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브라우저는 정말 빙산의 일각, 정말 많은 세계가 있다고 해요. 아, 제가 지금 사이트를 들어와 봤는데 아무렇지 않게 거래가 되고 있다는 거에도 저는 사실 되게 놀라운데, 와, 별점도 있어. 엄청 많습니다, 진짜 여러분. 그 저희 그냥 쇼핑할 때 후기 같은 그런 느낌인데 별점도 되어 있고 엄청 많이 산다는 거겠죠, 이게. 여러분, 제가 지금 사이트를 타고 들어왔는데 이게 그 이름으로 봤을 때는 그냥 청부 그거 같아요. 그래가지고 왔는데 더 놀라운 거는 이거를 접속을 했더니 텔레그램으로 이어졌습니다. 지금 많이들 아실 거예요. 이게 엔번방 역사방이죠. 그 사람들이 이제 여기서 범죄를 이렇게 저지른 건데, 이게 레드룸이라는 사이트에 들어오면은 나오는 동영상인데, 레드룸이 뭐냐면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라이브 방송이에요. 라이브 방송인데 어떤 라이브 방송을 들어가든 시청자가 있지 않습니까? 시청자가 돈을 얼마큼 지불, 지불을 하느냐에 따라서 피디가 될 수도 있어요. 쉽게 말해 단계가 조금씩 나눠져 있는데 일정 금액을 지불을 하면은 이 라이브 방송에 나와 있는 그 대상자한테 어떠한 고문을 시킬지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무서운 거는 이 레드룸이라는 곳에 나온 대상자는 언제 끝나냐? 이 사람이 죽어야 된다고 합니다. 어, 여기에 아동 성범죄 관련도 있어요. 근데 이거는 제가 클릭해서 들어가는 순간 범죄가 되기 때문에 사실상 보기도 싫고요. 저거는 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딥웹이라는 것 자체가 이런 거를 하기 위한 용도로 만들어진 건 아니에요, 애시당초. 이거는 딥웹은 원래 국가정보망이나 그런 기밀리에 해야 되는 것들, 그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 만들어졌던 건데, 이제 익명성이 보장이 되면서 누가 누군지 모르니까 그런 것들을 이용해가지고 이제 범죄에 이용하는데, 딥웹하고 다크웹하고, 딥웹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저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그런 것들을 제외한 그런 것들을 딥웹이라고 칭하는데, 거기서 이제 특정한 조건들을 갖췄을 때 갖춰야지만 들어갈 수 있는 게 다크웹이라고 해요. 놀랐어요. 제가 이걸 보면서도 말이 안 돼요. 이게 진짜 실질적으로 거래가 되고 범죄 행위들 그런 거를 보면서 확인을 해보니까 정말 진짜 소름이 돋아요, 이게. 자, 오늘은 딥웹에 대해서 확인을 해봤는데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그 하얀 가루가 하루 하얀 가루에 관련된 범죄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어서 혹시라도 그런 거에 관심 있으신 분들 관심 끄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호기심이 있어도 안 찾아보셨으면 좋겠어요. 결코. 이곳에 들어오면은 정말 더 많은 잘못된 호기심이 생길 수 있다고 저는 판단이 돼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고요. 앞으로도 더 신기하고 재밌고 미스테리한 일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이런 미스테리한 것들이나 신기하고 궁금하신 것들 요 아래 주소로 얼마든지 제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